이제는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필요 없다. 가성비 좋고 보장범위 넓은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산정특례 진단비로 준비하셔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일까요? 오늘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산정특례 진단비, 정확히 어떤 보장을 하는 특약인지, 정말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대체할 만큼 가치가 있는 특약인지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객관적인 자료와 약관 해석을 통해서 정확히 팩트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산정특례 진단비가 무엇이고 가치가 있는 특약인지 본인 스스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산정특례 진단비 지금부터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 그럼 먼저 산정특례 진단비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혈관질환 산정특례 진단비, 심장질환 산정특례 진단비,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고요. 질병 또는 상해로 뇌혈관질환, 심장질환, 산정특례 대상으로 등록된 경우 연간 일 회 한도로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이 갱신형만 판매하는 회사도 있는데요. 현재는 비갱신형도 판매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럼 보험금 지급 조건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뇌혈관질환 산정특례 진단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산정특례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리면, 진료비 부담이 높은 암 등의 중증질환자와 희귀질환자, 중증 난치질환자의 치료비 본인 부담률을 경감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뇌혈관질환 산정특례 대상에 해당되는 사람은 별도의 등록 절차 없이 병원 측의 요양급여비 청구만으로 산정특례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등록이 되게 되면 최대 삼십 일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재수술을 했을 때 삼십 일이 추가로 산정특례 적용기간이 늘어난다고 하네요. 만약 뇌졸중으로 수술을 하고 삼십 일 산정특례 적용을 받고요. 일 년이 지나고 뇌출혈로 입원 치료 시에 연간 일 회 한도기 때문에 진단금을 두 번 받을 수가 있겠네요. 그럼 지급 조건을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해당하는 뇌혈관 질환 질병 코드로 산정특례 뇌혈관 질환의 수술명에 해당하는 수술을 받은 경우에 지급을 합니다. 그 두 번째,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삼, 이 뇌출혈 환자에 한해서 입원 진료 받은 경우 지급을 합니다. 세 번째, 아이 육십삼 뇌경색증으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해서 입원 진료 중에 엔아이에이치에스에스가 오 점 이상인 경우 지급을 하는데, 이 엔아이에이치에스에스가 뭐냐면 뇌졸중 환자의 중증도 평가 지표이고요. 증상이 없으면 영 점, 최대가 사십이 점이고 점수가 높을수록 중증입니다. 만약에 일 점에서 사 점이 나왔다고 하면 지급을 안 하겠죠. 이 산정특례 진단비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처럼 해당하는 질병의 진단만 받아도 지급하는 특약은 아니고요. 수술이나 입원, 중증도 평가, 이러한 조건들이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중증 질환자에 한해서 산정특례 대상이 되는 거예요. 다음은 심장질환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보장하는 범위가 넓습니다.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심장질환이 포함이 돼 있네요. 하지만 심부전과 부정맥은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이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나 심혈관 질환 진단비처럼 진단만 받는다고 해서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진단을 받고 수술 시에 지급을 해요. 그 두 번째, 해당하는 세 가지 약제 성분에 해당하는 약제 투여를 한 경우에 지급을 합니다. 산정특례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진단비 모두 진단만 받는다고 지급되는 건 아니고요. 수술, 입원, 약제 등의 조건을 충족해야 지급을 하는 특약입니다. 그럼 산정특례 진단비가 정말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대체할 만한 특약일까요? 한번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뇌혈관 질환인데요. 보장하는 범위는 비슷비슷한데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에서는 안 되고 산정특례 진단비에서는 되는, 그리고 산정특례 진단비에서는 안 되는데 뇌혈관 질환 진단비에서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하지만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진단만 받아도 지급이 되지만 산정특례 진단비는 수술과 입원 등의 조건이 병행되어야 되기 때문에 지급 조건은 산정특례 진단비가 더 까다로운 게 맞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보험료는 그럼 어떨까요? 이 산정특례 중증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제가 여러 보험사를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땡사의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보험료가 조금 더 높지만 저라면 이 정도 보험료 차이라고 한다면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심장질환인데요. 이 심장질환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합니다. 수술을 해야 하거나 약제 성분에 해당하는 약제를 투여받은 경우, 이 심혈관 질환 진단비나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진단만 받아도 지급을 하지만 이 산정특례 진단비는 수술이나 약제의 조건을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지급 조건이 까다로운 게 사실입니다. 그럼 보험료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 산정특례 중증 심장질환 진단비와 제가 또 여러 보험사를 비교해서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심혈관질환 진단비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 이 정도 보험료 차이면 저라면 심혈관질환 진단비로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중증 심장질환 산정특례 진단비는 수술이 병행이 돼야 되는데요. 땡사에 주요 심내 오대혈관 및 양성 뇌종양 수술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 특약은 심장질환뿐만 아니라 산정특례 진단비에서 보장하지 않는 부정맥 심부전도 보장이 되고, 뇌혈관 질환, 그리고 죽상경화증 같은 오대혈관 질환, 그리고 양성 뇌종양까지 보장 범위가 상당히 넓은데 보시는 것처럼 보험료도 합리적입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산정특례 진단비는 수술, 입원, 약제 등의 조건들이 병행되어야 지급을 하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대체할 특약은 아니고요. 이 서브보험으로 부담 없이 준비하는 것은 괜찮지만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구성하지 않고 메인 보험으로 이대혈관 질환을 준비하기에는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상품에 대해서 객관적인 자료와 함께 해당 보험 상품의 가치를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요즘 보험 시장에서 새로운 상품, 새로운 특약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분명 좋은 상품도 있겠지만 그다지 효율적이지 않는 상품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소비자분들이 자의적으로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희 보험탈출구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내용을 알려드려서 우리 보험 소비자분들의 합리적인 보험 소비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험 탈출구의 합리적인 보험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야 되고요. 영상 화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카카오 채널 링크 나와 있으니까요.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편하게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